태양광 발전소는 태양광 인버터 선택이 수익과 안정성 그리고 유지 관리의 삼축을 좌우합니다. 그로와트 백이십오 킬로와트 태양광 인버터는 고효율 멀티 엠피피티, 내환경 보호 설계, 다양한 보호 안전장치, 표준 통신과 원격 모니터링, 하임전자의 체계적인 유통과 믿을 수 있는 에이에스로 결합된 대규모 태양광 발전소에 가장 적합한 태양광 인버터입니다. 그로와트 백이십오 킬로와트 태양광 인버터의 핵심 장점은 고효율 멀티 엠피피티, 일사, 온도, 오염, 음영 변화에 즉시 반응하는 엠피피티 추종 로직을 채택했습니다. 복수의 엠피피티 채널로 스트링별 미세 최적화가 가능하여 array의 비균일 조건에서도 모듈과 스트링 사용률을 고르게 유지합니다. 다중 엠피피티 플러스 아이브이스캔 기반 안정 추종, 부분 음영과 혼합 스트링 환경에서 다중 엠피피티와 스마트 아이브이 스캔을 통해 국소 최대의 머무름을 완화하고 급변 일사에서도 안정적 추종을 지향해 실수익 전력 확보에 기여합니다. 국제 규격과 인증 기반 신뢰성, 씨이, 브이디이, 이엔 오공오사구 등 국제 인증과 케이에스씨 팔오육오, 케이에스씨 팔오육칠 국내 인증을 가지고 있어 제품의 신뢰성이 높습니다. 이는 품질과 안정성, 계통 연계 적합성에 대한 대외 검증 지표로서 프로젝트 파이낸싱과 인허가, 전력 계통 협의에 유리합니다. 내환경 보호 설계, 옥외 운영을 고려한 방수 방진과 열 설계 최적화로 고온과 먼지, 습기 환경에서도 안정 동작을 지원합니다. 과전압 관전류 과열 단락과 절연저항 감시, 서지 보호, 디씨 지략 감시, 아크 검출 등 다단 보호 체계를 통해 다운타임 최소화에 기여합니다. 하임전자는 당신이 믿고 선택할 수 있는 파트너입니다.